대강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 교회는 예수님의 일생에 맞추어서 그분과 동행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 기독교는 기다림의 종교입니다. 초대교회 때부터 그랬어요. 성탄절, 부활절, 또 성령강림절이 중요한데 성탄절 전엔 대강절이 있고 부활절 전에는 뭐가 있죠? 사순절이 있고 또 성령강림절 전에는 기쁨의 50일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고난받으심과 또 성령이 임한 교회를 기리면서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우리의 삶을 동행하기 위해서 우리 기독교가 초대교회부터 그렇게 해왔어요. 이새의 뿌리에, 이거 벌써 500년 전에 독일 교회가 부르던 찬양을 우리 500년 후에 지금 우리들이 15세기 노래인데 우리가 오늘 또 부르지 않았습니까? 우리 기독교는 기다림의 종교입니다. 기다림은 사랑하기 때문에 기다리는 건데 낭비되는 시간이 아닙니다. 사랑이 깊어지는 시간이고 기쁨이 숙성되는 그러한 시간이죠. 프랑스의 철학자 롤랑 바르트가 말했습니다. 당신을 기다리게 하는 그것이 당신이 사랑하는 것이다. 여러분은 무엇을 기다립니까? 여러분이 기다리면서도 결코 짜증내지 않거나 화를 내지 않는 그 기다림의 대상이 뭡니까? 그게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래요. 우리는 우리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사랑함으로 4주 동안 기다리는 겁니다. 우리만 기다리는 거 아니고 우리 예수님도 우리를 기다리실 거라고 믿으면서 갑이 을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신랑이 신부를 기다리고 신부가 신랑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그래서 오늘 대강절로 첫 번째 주일인데 성경에서 기다림의 가장 유명한 본문 마태복음 25장의 열처녀 비유로 오늘 우리가 묵상을 나눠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본문을 살펴보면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처녀와 같다 하리니, 유대인의 결혼식에는 몇 가지 절차가 있는데 신랑이 다 마련해 놓고 친구들과 함께 집을 떠나서 신부의 집으로 가요. 그래서 신부의 집에서 여러 가지 예식을 마치고 나서 해가 질 즈음에 다시 신랑 일행이 신부를 데리고 이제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럼 신랑의 집에는 그 들러리들이 있어야 돼요. 한 10명 정도. 결혼잔치에 초대된 신부의 들러리, 최소의 정족수라고 그래요. 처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열 처녀는 신부가 아닙니다. 결혼잔치를 준비하는 신부의 들러리죠. 신랑과 신부의 들러리입니다. 임무가 적지 않아요. 밤중에 오면 등불을 밝혀야 되고 또 잔치를 또 도우면서 해야 되는 그러한 임무를 띠고 있는 그러한 열 처녀입니다.
그럼 이 열 처녀가 누구냐? 우리들이죠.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신부, 오늘은 신부 들러리로 나오지만 모든 지구상에 있는 교회들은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하는 중차대한 마음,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몇 가지 드는 생각이 있는데, 첫 번째는 시간의 지루함과 긴박성입니다. 언제 올지 모르는 신랑을 기다려야 하는 거 지루함이죠. 느닷없이 들이닥치는 신랑, 긴박함이죠. 천국은 누가 가냐? 반드시 첫 번째 이 지루한 시간을 견딘 사람, 기다린 사람, 잘 기다린 사람이 들어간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다. 지루함으로 인해서 천국에 대한 생각들이 흐릿해지고 기다림에서 하나둘 이탈하는 사람이 생길 무렵 갑자기 시간이 긴박하게 돌아가요. 그날은 도적같이 들이닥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첫 번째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천국은 지루한 시간을 견딘 사람들에게 열려지고 닫혀지는 곳이다. 또 하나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어떤 태도로 기다리느냐 하는 건데 형식과 내용에 관한 문제입니다. 첫 번째가 지루함과 긴박함의 문제라면 두 번째는 형식과 내용의 문제. 모두가 다 열 처녀가 옷을 맞춰 입었겠죠. 예복으로. 모두가 등을 들고 있었지요. 모두가 사명을 부여받았지요. 외피, 형식은 등을 들고 있는 건 똑같았을 거예요. 문제는 내용입니다. 5명의 등에는 기름이 없었어요. 5명의 처녀의 등에는 기름이 없었어요. 졸며 자다가 깨나 보니, 신랑이 온다는 소리를 듣고 깨나 보니 등불이 꺼져가고 있었습니다. 등불이 꺼져갈 땐 심지에서 매캐한 냄새가 나고 막 그랬겠죠. 이거 가지고는 이 밤새 밝힐 수 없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이 형식과 내용의 문제. 여러분, 우리가 성도라고 하는 외피는 갖고 있는지 모르지만 성도에 합당한 어떤 내용, 기름들을 준비하고 있느냐. 믿음과 행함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봤을 때 그 행함 있는, 실천 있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느냐, 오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슬기로운 처녀들은 신랑이 늦게 올 것을 대비해서 그 밤을 충분히 밝힐 수 있는 기름을 그릇에 따로 엑스트라로 준비해 놨다. 성경에 보니까. 그런데 미련한 처녀들은 그러지 못했어요. 졸다가 상황이 다급해지니까 다섯 처녀에게 가서 기름을 나누어 달라고 했는데 거절당했죠. 기름 가게로 뛰어갔고 한밤중에 어떻게 기름을 구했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기름을 구해서 다시 돌아왔고 그 사이에 신랑이 왔고 문은 닫혔고 열어달라고 두드렸고 문은 열리지 않았고 그리고 매정하게 안에선 소리가 들렸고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문 두드리는 소리를 못 들은 게 아닙니다. 듣고도 안에서 안 열어준 거지. 여러분, 우리가 천국 문 앞에 갔는데 문이 안 열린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경은 그런 여인 미련하다. 형식은 갖추고 있었지만 내용을 갖추지 못한 이 다섯 처녀에 대해서 미련하다. 천국에 못 들어간다.
우리가 만약에 천국의 문턱에서 거절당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당황스러운 일이겠습니까? 또 하나, 본문을 보면서 드는 생각은 기름을 준비한 처녀들의 매정함이죠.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좀 나눠줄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와 너희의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어우, 슬기로웠는지 몰라도 얘들이 진짜 사가지는 없구나. <laughs> 참 매정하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생각해보면요, 오늘 예수님 하시는 말씀의 맥락은 구제와 자선이 아닙니다. 가진 것을 나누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게 아니에요. 천국에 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누가 천국에 들어가냐? 10명의 처녀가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그 얘기를 하는 맥락 속에서 지금 이 국면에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생각한 것은 나누어 줄 수 없어요. 나눠주게 안 돼요. 나눠주게 되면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나도 못 들어가겠지만은 또 내가 맡은 임무에 방해가 돼요. 나누지 못하는 게 아니라 나눌 수 없는 거예요. 나누게 안 되는 거예요. 매정한 마음이 아닙니다. 본연의 임무에 충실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죠. 매정하기로 하면 슬기로운 처녀보다 신랑이 더 매정하죠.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열어줄 만도 하잖아요. 그때 신랑이 말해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중세 수도원 운동의 대부라고 일컬어지는 성 베네딕도 수도규칙 22장에 나오는데 수도사들은 어떻게 잠들어야 하는가 부제가 붙어 있어요. 각각의 침대에서 자되 할 수 있으면 모든 수도사들은 한 군데서 자야 한다. 인원이 너무 많아서 부득이 방을 나누어야 한다면 10명 혹은 20명씩 자되 그들을 보살필 장로들이 함께 자야 한다. 그리고 그 다음 대목이 중요한데 등불은 아침까지 침실에 밝혀둘 것이며 옷은 입은 채로 자야 한다. 띠나 끈도 맨 채로 자야 한다. 항상 준비된 상태로 있다가 신호가 나면 지체 없이 일어나 하나님의 일에 참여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오늘 마태복음 25장의 열처녀 비유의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려고 했던, 사는 날 매일매일 실천하려고 했던, 띠나 끈을 맨 채로 잠을 잤던 이 성 베네딕토 수도원의 수도사들의 마음이 읽혀지는 대목이죠. 제가 목회를 시작할 때만 해도 밤에 넥타이를 메고 주무신다고 하는 그런 목사님들 많이 계셨어요. 언제든지 심방이나 어떤 요청들이 오면 그냥 달려나가야 되기 때문에 넥타이를 메고 주무신다. 그럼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등과 기름은 뭐냐? 등은 무엇을 의미하고 기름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오늘 이 말씀의 전체적인 메시지가 뭐냐? 그럼 마태복음 25장 전체의 맥락을 보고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마태복음 25장은 열처녀 비유가 나오고 세계 비유가 나오는데 그 다음엔 아주 유명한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양과 염소를 나누는 얘기로 나뉘어진 마태복음에서 굉장히 유명한데 이 공통적으로 흐르는 메시지가 뭐냐면 너 오늘 어떻게 살고 있냐 그 얘기야.
주인의 부재의 시간을, 주인이 없는 시간을 너 오늘 어떻게 살고 있냐? 넌 평상시를 비상하게 살고 있느냐라고 하는 메시지예요. 오늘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게 하는 거죠. 어떤 태도로 오늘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혼인잔치 들러리로 부름받아서 신랑이 어느 때 들이닥치더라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밝힐 수 있는 등과 기름을 준비했느냐? 네가 주인의 돈을 맡은 청지기로 그것 가지고 열심히 일을 했느냐? 아니면 그걸 땅에 묻어두고 있느냐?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을 오해했고 주인을 필요 이상으로 두려워했습니다. 사랑하지 않았어요. 결론적으로 맡겨주신 그 한 달란트를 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못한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혼인잔치 비유에서 5명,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그 미련한 여인하고 한 달란트 받은 종하고 똑같은 꾸중을 받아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모른다 해서 조금 더 심각해졌어요. 악하고 게으른 종아. 세 번째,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째다카, 성도의 외피는 두르고 있지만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지 못한 사람들에 대한, 실천하지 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병들고 굶주리고 아프고 감옥에 갇히고 이런 사람들 돌아보지 못한 그 염소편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선 저주가 좀 더 가혹해요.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지옥 가라. 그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등은 뭐냐? 믿음이죠. 기름은 뭐냐? 행함입니다. 실천입니다. 형식은 갖추었는지 모르지만 기름이 없으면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 되고 만 거죠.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인데 빛이 꺼진 지 오래고 맛을 잃은 지 오래고 소금이. 그렇다고 그러면 우리가 무슨 하나님의 사람이겠느냐? 그깟 기름 조금 준비 안 한 거 가지고 천국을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시는 그런 주님이란 말입니까? 예. 우리의 오늘 살아가는 아주 작은 모습은 우리의 전부를 보여주는 하루다. 졸며 잠들어 있으면 어제는 깨어 있으려고 했는데 오늘 잠깐 존 게 아니라 그건 그냥 다 조는 그걸로 간주해 준다. 달란트 비유에서 5달란트 남긴 종과 2달란트 남긴 종은 5개를 남기고 2개를 남겼기 때문에 주인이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말한 게 아니에요. 주인의 부재, 주인이 없는 시간을 주님의 임재와 똑같이 여기며 그 시간을 성실함과 충직함으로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했다는 데 주인이 감동한 겁니다. 이익을 남겼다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왜? 청지기들은 주인을 사랑했으니까, 주인을 경외했으니까 두려워함으로 맡겨준 사명을 감당했다는 거죠. 주인을 기다리면서 그 기다리는 시간을 아름답게 보여드린 종에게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칭찬을 한 거예요. 구약성경 26장, 사무엘상 26장에 보면 다윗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왕을 두 번째 살려주는 얘기가 나와요.
다윗의 부하들은 사울왕 탁 보자마자 두 번 찌를 것 없이 한 번 찌르면 죽는다고, 자기가 하겠다고, 왕은 나서지 않아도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를 죽이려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 여러분 인생에 여러분 죽이려고 하는 사람 있어요? 그것도 두 번씩이나 세 번씩이나? 그런데 다윗이 말려요. 그 죽이자고 하는 그 시대의 그 사람들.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라. 혹은 죽을 날이 그에게 이르거나 아니면 전장에 나가서 망하게 하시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신다. 두 번째 똑같은 이 죽임을 당했다고 그러면, 죽임에 이런 공격을 당했다고 그러면 얼마나 억울하고 화가 나고 분노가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없는 일의 한계를 다윗은 알았어요. 우리는 이걸 배워야 돼요. 우린 이걸 배워야 돼요. 아무리 내 감정이 요동쳐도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의 한계가 있어야 돼요. 선을 넘으면 안 됩니다. 사탄은 그러나 우리를 충동질하죠. 네가 하나님이야. 네가 제일 중요해. 네가 중요한 일들을 다 하잖아. 해, 괜찮아. 넌 그럴 자격이 있어. 그런 착각이 들 때 정확하게 우리의 주제를 파악해야 합니다. 이게 안 돼서 선을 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이 다윗의 이런 마음을 보시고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한 거죠. 사무엘상 30장 사울왕을 피해서 쫓겨다니던 시절에 아말렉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다윗의 근거지였던 시글락에 불을 놓고 처자식을 사로잡아 갔어요. 재산, 가축들 다 잡아갔어요. 다윗은 이 일로 인해서 큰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마음이 원통한 자, 빚진 자, 이런 사람들, 상심한 부하들이 다윗에게 몰려드는 600명이 있었는데 이 책임을 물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런 부하들을 진정시키고 설득하고 한편으로는 용서하면서 또 그들을 데리고 아말렉 추격에 나서요. 여러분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그 와중에 브솔 시내가에서 600명 가운데 200명이 탈진해서 낙오합니다. 전력의 3분의 1이 손실돼요. 그리고 400명 데리고 추격하던 중에 애굽 소년 하나를 만나는데 이 소년은 사흘 동안 떡도 먹지 못하고 물도 마시지 못했다고 했어요. 다윗이 그 아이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고 무화과 뭉치에서 뗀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다고 성경은 말해요. 다윗의 지금 형편을 보자면 그럴 정신이 아닙니다. 근데 다윗은 도무지 그러지 않을 사람들과 더불어서 무정한 자, 원통한 자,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다윗을 조금 전에 죽이려고 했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과 함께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행동해요.
그리고 그 소년의 도움으로 아말렉 위치를 알아내고 그들을 습격해서 대승을 거두죠. 잃었던 처자식을 도로 찾고 그들의 짐승들, 가축들 다 풍성하게 전리품으로 얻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그 400명이 브솔 시내가 가까워오자 다윗에게 얘기합니다. 전리품은 우리끼리만 나누자고. 그 200명들에게는 처자식 돌려주는 것만, 그것만으로도 어딥니까? 우린 생명 걸고 마지막 전투에 참가한 사람들인데 우리가 수고했으니 우리끼리만 나누자. 일견 정확해 보여요. 그러나 다윗은 그들의 말을 일축해요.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여러분, 이거 우리가 배워야 돼요. 주어가 달라요. 이 전투는 누가 이기게 한 것입니까? 납니까? 하나님입니까? 주님이래, 주님. 우리가 얻은 이 전리품 내가 잘해서 얻은 겁니까? 주님이 주신 겁니까? 주님이 주신 거래요. 내 맘대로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예요. 일반으로 똑같이 나누자는 거예요. 우리 그렇게 하고 살아요? 안 살아요? 우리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달라지는 거예요. 달라지는 거예요. 다윗 왕국의 정의는 시글락과 브솔 시내가에서 이미 다윗의 마음속에서 숙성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다윗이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거 어렸을 때 20대에, 그리고 왕이 된 건 30세예요. 중간에 10년 동안의 기다림의 시간 동안 다윗은 광야에서 전혀 그럴 것 같지 않은 사람들과 더불어 째다카와 미시파트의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는 멋진 왕국을 이미 세우고 있어요. 그의 영성이 알차게 온전히 구비되어 가고 있습니다. 훗날 예루살렘 12지파를 다 통일하고 통일왕국의 왕이 되고 난 다음에 그때 이 다윗의 왕국이 갖추어져 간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넘지 말라고 하는 선을 넘지 않는, 아무리 미운 사람도 품고 가는 다윗의 마음속에 이미 하나님의 왕국이 있어요. 광야에서 내가 이렇게 쫓겨다니지만 공급하시는 하나님, 나의 생명의 능력이 되시고 구원의 산성이 되시고 반석이 되시고 피할 바위가 되시고 요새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느껴요. 그래서 내 위에 더 큰 왕이 있다는 것을 광야에서 깨달아요. 그게 기다림의 시간 동안에 그가 숙성되어 가는, 사람이 뜸이 들어가는 것처럼 그렇게 멋있는 사람으로 기다림의 시간 동안 만들어져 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사도행전 1장을 보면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120 문도들이 뭔가를 기다려요. 기도하면서. 뭘 기다리죠? 성령의 강림을 기다려요. 기다리면서 그들이 했던 한 가지 일은 뭐냐 하면 가룟 유다의 결혼으로 생긴 그 12제자의 한 자리를 메꾸는 맛디아를 뽑아요. 어떤 방식으로 뽑죠? 제비를 뽑아요. 제비를 뽑는다는 건 뭐냐 하면 오늘날처럼 장로님 하나 세우는 거 아닙니다. 장로님 장립되면 축하 꽃다발 갖다 드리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12제자에 들어간다는 건 예수님 다음에 그 다음에 죽을 사람 명단에 1순위에 올라갈 사람 뽑는 거예요.
방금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다 흩어졌는데 흩어지지 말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내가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고 하셨을 때 그 말씀에 반응하면서 그 예루살렘 그 위험한 곳에서 흩어지지 아니하고 기도하면서 성령을 받으려고 했던 거거든요. 그 120명 전원이 순교의 각오가 있었거든요. 누가 뽑히더라도 순교할 각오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제비 뽑아서 예수님의 12제자 하나를 뽑았던 거예요. 우리 할 수 있을까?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이 대강절의 절기에 우리가 제비 뽑아서 장로님을 세울 수 있을까? 우리의 공동체가 누가 뽑히더라도 박수 쳐주고 같이 기도해주고 기뻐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 수 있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창세기 7장 9절을 보면 노아가 배를 완성하고 홍수에 들어간 시점이 비가 내렸을 때입니까? 내리기 이전에 들어갑니까? 내리기 이전에 들어가죠. 일주일 전에 들어갑니다. 노아는 홍수를 경험해 본 사람이 아니에요. 홍수에 대한 개념이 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무시무시하게 40주야에 하늘의 문이 열리고 땅의 샘이 터진다는 이런 얘기가 개념이 없는 사람이에요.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아주 맑은 날씨가 계속되는, 비가 한 방울도 올 기미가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에 아내와 세 아들과 며느리 셋을 데리고 그 안으로 들어가서 쪼그리고 앉아서 비가 내릴 때까지 일주일을 기다릴 수 있을까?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은 그런 노아를 당대의 완전한 사람이라고 보아주신 거죠. 너가 나와 동행하는구나. 그 기다림의 시간을 7일 동안을 온전히 기다렸다 그 얘기죠. 7이라고 하는 숫자가. 오늘 비유의 말씀을 맺으시면서 예수님은 그런즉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오늘과 비슷한 본문이 누가복음에 있죠. 예수님이 어떤 종을 보고 싶으시냐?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한 번 두드리면 듣고 바로 기다렸다는 듯이 문을 열라. 내 소리를 듣고 깨고 침 흘리고 베개 자국 묻고 이러고 나오지 말아라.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주인이 그 종들의 얼굴을 보면 복이 있을 거래요. 얼굴 보면 기다렸는지 안 기다렸는지 나와. 주인이 딱 보면 아는 거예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그 종들을 위해서 주인이 시종, 수종을 들 거라고 말씀하시고, 우리는 주인의 심정을 헤아릴 필요가 있습니다. 주인이 자기는 놀면서 우리 보고 기다리고 있으라는 거 아니에요. 갑이 을 보고 너희는 기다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다.
주인이 종에게 기다리게 하는 갑질 아니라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에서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나예요? 주님이에요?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더 많이 사랑하는 겁니다. 거처를 마련하는 게 쉬워요? 거처를 마련하고 오겠다는 사람 기다리는 게 쉬워요? 빨리 기다리는 게 쉽다고 얘기해요. 거처를 마련하는 게 쉬워요? 기다리는 거가 쉬워요? 거처를 마련할 사람. 주님 지금 나를 위해서 기다리고 계시다. 믿어지시면 아멘 하십시다. 우리 그 주님 얼굴 뵐 날이 점점 가까워 온다는 사실 알아야 돼요. 다시 오시면 만나는 거고 주님 안 오시면 우리가 가서 만나는 건데 그때 날 기다리면서 주님이 뭘 했는지를 알면 여러분 우리가 사도 요한처럼 엎드려서 펑펑 울게 되지 않겠습니까? 깨어있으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 깨어있으라, 도적이 들이닥치듯이 깨어있으라, 그날과 그 시 너희들 모른다 하신 말씀은 뭐냐면 나도 깨어있겠다 그 약속입니다. 너희들 깨어있으라, 나도 깨어있을게 하시는 약속이고 깨어있으라 하는 건 깨어있게 해줄게 그런 얘기입니다. 아멘 하십시다. 두 가지 의미 뭐라고요? 깨어있으라 하는 말의 두 가지 의미는 뭐라고요? 나도 깨어있을게, 또 하나는 깨어있게 해줄게. 나도 깨어있을게. 네가 깨어있을 수 있게 내가 도와줄게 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할 수 있는 말이에요. 깨어있겠다고 내 자신의 자신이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깨어있어. 내가 아무 때도 전화하고 전화 받아 라고 하는 건 기다리게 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사랑합니다. 결혼 전 연애할 때 새벽 2시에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연애 전에 어떻게 하셨어요? 보고 싶다 그러면, 애인이 보고 싶다 그러면 오빠가 갈게. 기다려. 딱 기다려. 그러죠? 오빠가 갈게. 거기서 딱 기다려. 이제 고기 잡았어요? 어항에 가뒀어요? 결혼했어요? 보고 싶다 그러면 아내가 언제나 어디서나 나를 찾으면 뭐라 그래? 일단 거기서 자. 내일 갈게. 큰일 납니다, 여러분. 결혼 후에도 언제나 어디서나 무슨 일이 생기면 사랑하는 사람이 딱 기다려. 내가 갈게. 할 수 있어야지. 왜 그래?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하나님이 자기를 버린 줄 알았어요. 고생하게 하는 줄 알았어요. 주여 내 고초와 재난과 쑥과 담즙을 기억하옵소서. 예레미야애가 3장 19절에. 그런데 그가 깨달아요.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하심이 무궁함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고 근심하게 하심이 본심이 아니시로다. 겉으로 상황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것 같고 고생하게 하는 것 같고 쑥과 담즙을 먹으라고 하시는 것 같고, 그런데 이상하죠? 상황을 보면 그런데 하나님께서 매일 아침마다 성실하게 공급해 주시는 게 뭐냐면 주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이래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고초와 재난과 쑥과 담즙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마세요. 그건 늘 있을 거예요. 그 기도는 응답되지 않을 거예요. 응? 현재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장차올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죠? 현재 당하는 고난은 장차올 고난과 족히 비교할 수 없습니다. 내가 살아보니 그렇던데. <laughs> 그래요, 안 그래요? 지금 당하는 고난은요, 내일이면 좀 상황이 나아질 것 같죠? 내년이면 상황이 나아질 것 같죠? 10년이면 상황이 나아질 것 같죠? 현재 당하는 고난은 장차올 환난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 살아보니까 그렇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고 근심하시게 하는 것이 본심이 아니죠. 걱정할 거 없어요. 왜냐하면 이 어려운 것들을, 환난과 고난을 압도하는 성실하신 하나님께서 매일 아침마다 우리에게 뭐를 공급해 주냐? 자비와 하나님의 긍휼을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지난 주간에 필그림하우스에서 1박 2일 기획위원 수련회를 하고 천로역정 순례길을 산책했는데 천로역정에 있는 내용들을 40개의 조각품들과 구조물, 건축물로 이렇게 다 꾸며놨어요. 1시간 반 설명 들으면서 돋는데, 크리스찬이 천성을 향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가는 길에 우리의 믿음이 막 불타오르는 불꽃을, 그래서 벽난로에서 불이 막 타오르는데 사탄이 물을 들이부어 그런 구조물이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불꽃이 막 기세 좋게 올라가는 게 하나도 꺼지지 않아. 앞에서 보면 사탄인데 이렇게 돌아서 보니까 뒤에서 예수님이 기름을 붓고 있어. 이거다. 기다리게 하시니 기다리는 거다. 기다리게 하신, 물을 끼웠는데도 그거를 압도하는 주님께서 기름을 뒤에서 붓고 계시니 불이 점점 더. 우리 삶의 고초와 재난과 쑥과 담즙과 고난과 눈물 날 일이 많이 있지만 우리는 그거 별 불만 없어요. 왜? 부어주시는 하나님이 매일 성실하게 부어주셔. 성실하게.
말씀을 맺겠습니다. 1300년대 독일의 신비주의자 요하네스 타울러가 말했어요. 예수님의 탄생은 세 번 이루어진다고. 첫 번째는 천지창조 이전에 예수님의 탄생을 계획하신 하나님의 마음속에서 탄생이 이루어졌대요. 두 번째는 2000년 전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말구유의 아기가 태어나신 그 사건으로 이루어졌대요. 세 번째는 하나님의 모든 날, 곧 성도들의 작고 여린 가슴 안에서 이루어진대요. 우리들의 마음속에서 예수님이 다시 한번 태어난대요. 그럼 우리는 어떤 구유로 준비되고 있느냐? 예수님이 편안하게 누일 수 있는 위생적이고 깨끗하고 청결하고 정말 어서 오시라고 어서 오시라고 맞이할 만한 우리가 그런 종으로 준비되어 있는가? 우리의 통곡을 기쁨이 되게 해주시다고 약속하신 주님, 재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희락의 노래를 부르게 해주시겠다는 주님, 우리의 수고와 고초와 눈물과 아픔과 모든 걸 알고 계시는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에 우리의 슬픔의 상복을 벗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쁨의 나들이 옷을 입혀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개포의 모든 권속들이 슬픔과 고통의 세상에 살아도 부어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기를 바라고, 내가 내 힘으로 기다리는 거 아니고 기다리게 하시는 분의 능력이 있어. 내가 깨어있는 거 아니고 깨어있게 하시는 주님의 능력. 주어가 달라. 주어가. 나의 주인을 바라보면서 내가 다시 오마 약속하시는 그 주님을 잘 기다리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은 그런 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